이게 어떤 원리로 쓰는 거지?
보관용.
어?
아, 지지대 원리네. 지지대 원리. 저 막대기만 사가면 되겠네. 응. 응?
약간 그런 유인가?
어, 어.
신기하다, 저건.
막대기 싸겠네. 근데 저 냉장고에 보관해야 되나?
와인은 보통 와인 냉장고에 넣는데 십 도 유지하는. 이게 다 계란 우려놓은 건가?
떡, 떡 모양 찍어내는 거. 전, 절편 뭐 이런 거. 뭐 이제 여기는 이제 한 병이다, 한 병.
응?
병 하나만 놓는 거라고. 아까는 세 개였거든? 구멍이 세 개였어.
우리나라는 어딜 가든 다 휴대폰만 아- 쳐다보고 앉았잖아. 사람들 나이가 먹었든 안 먹었든. 여기는 다 대화하고 뭐 체스 두고.